간단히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우선 여러 권의 책 중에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투표를 통해서 이제 흥미가 생기는 도서에 여러분이 투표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4권의 후보 도서를 선정했었습니다. 후보 도서는 어쨌거나 20살은 되고 싶지 않아, 사랑을 빠질 때 나누는 말들, 올리브 가지를 든 소녀, 싸가지 생존기였고, 우리는 이 책을 모두 필독을 한 다음에 홈페이지에 독후감을 남겼습니다. 그 다음에는 최종 수상작을 이제 뽑기 위해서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작가와의 만남도 있었고, 저희는 운 좋게도 4권의 책 중에 두 번의 저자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조우리 작가님과의 만남에서는 청소년기의 방황에 도움이 될 만한 여러 가지 조언들을 들었었고, 탁경은 작가님과의 온라인 만남은 이제 누구에게나 새로운 기회를 줄 수 있다는 새로운 마음가짐을 얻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사실 가장 인기가 많은 책은 어쨌거나 20살이었지만 그 작가분과는 이미 한번 만남을 가졌으므로 수여식은 탁경은 작가님에게 돌아갔고, 그렇지만 사실 두 분 모두에게 별도의 상장을 수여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저희 동아리원들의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1학년 서민규입니다. 이게 그 청문상 프로젝트가 아무래도 1년 동안 진행한 큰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걱정도 많았는데 이 같은 북살롱드지리 선배님들과 그다음에 김희곤 선생님께서 너무 잘 도와주셔서 아무 탈 없이 무사히 잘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반갑습니다. 1학년 이지민입니다. 저희가 책을 읽을 때 평소 작가님을 만나뵐 기회는 없는데 그런 청무상 프로젝트를 통해 작가님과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반갑습니다. 2학년 박호진입니다. 저도 이번에 학교 들어와서 청문상 프로젝트라는 특별한 활동을 해봤는데 저도 평소에 책을 많이 읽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책을 정말 가까이 접할 수 있었고 또 그 책을 쓴 저자를 직접 만난다는 게 정말 전례 없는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2학년 동아리원 이세은입니다. 저희가 청문상 프로젝트의 가장 큰 장점은 모두가 같이 같은 도서를 읽고 서로 생각을 나눈다는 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활동하면서. 왜냐하면 내 개인이 한 권의 책을 읽는 것 말고도 여러 명이서 같은 책을 읽고 그 소감을 같이 나눴을 때 그 이제 시너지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좋은 활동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
하지만 저희 동아리에서 1년 동안 이 활동만 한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저희 동아리원들이 재미있게 읽었던 책 한 권씩을 추천해드리면서 서로의 책 취향을 확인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1학년 이지민 학생,
네, 제가 추천하고 싶은 책은 해리포터입니다. 해리포터는 읽으면서 상상력을 이렇게 할 수 있고 세계적인 명작인 만큼 스토리 구성과 깔끔한 문체를 볼 수 있으니까 여가 시간에 한 번쯤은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2학년 서민기 학생.
반갑습니다. 1학년 서민기입니다. 우선 이 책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자면 저번 때 드림렉처 포스트 코로나라는 주제로 강의해주신 서울대학교 최인철 교수님께서 쓰신 책입니다. 이 책이 제가 그냥 프레임이라고 단지 딱 책 표지랑 제목만 봤을 때는 그냥 심리학적 실험이나 용어에 대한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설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만 들어있는 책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인생에 대한 고찰과 그다음에 인생에 대한 고찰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게 있으면서도 심리학적 현상, 용어로 그런 현상들을 잘 분석해 놓은 책이라서 재밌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추천드릴 책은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이고 지금 학교 도서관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이 책은 우아하고 근사한 한국 SF의 탄생이라는 평을 받았습니다. 단편집인데 그 중에서 제가 특별히 아끼는 단편이 스펙트럼이라는 단편으로 이제 미지의 생물체와 어떻게 소통해 나가는지가 섬세하게 그려져 있는 작품입니다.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2학년 박호진 학생.
네, 반갑습니다. 2학년 고진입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걸 독서로 했을 때 여러분들께 발표를 해드렸는데 사실 그때 많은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었지만 너무 그때 너무 아쉬웠고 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읽으셨으면 하는 책입니다. 16세기에 쓰여진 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읽히고 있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상으로 1년 동안 행복한 동아리였던 북살롱드지리의 동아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차렷, 공수, 배례. 감사합니다.